발목에 스며드는 찬기운을 막아주는 앵클 워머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면 도안의 이해를 돕기 위한 가이드 영상으로 자세한 뜨개질 기법은 부분 생략이 되어 있을 수 있어요. 형태가 만들어지는 대략적인 흐름을 이해한 후 뜨개질에 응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코를 잡아 볼 텐데요. 원형뜨기라서 장갑 바늘을 사용해도 되지만 이번에는 40cm 줄바늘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전체 흐름을 보면 발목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시작코는 신축성이 필요하고요. 2단 고무단을 베이스로 모크 케이블 무늬를 살짝 변형해서 패턴을 표현할 거예요. 뒤꿈치 구간은 코막음 후 다시 코를 만들어 뒤꿈치가 나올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신축성 있는 코잡기 기법으로 시작코를 잡습니다. 시작코를 잡았으면 원형으로 연결하기 전에 바늘 위에 코를 가지런히 정리합니다. 바늘에 줄을 빼서 첫 코와 끝 코가 만나도록 합니다. 시작 부분은 마커핀을 끼워서 표시할게요.
겉뜨기 두 번, 안뜨기 두 번을 반복하여 2단 고무단을 쌓아줍니다. 줄바늘은 중간에 와이어를 빼서 오른쪽 바늘 위에 코를 털어가면서 시작점을 다시 잡습니다. 2단 고무단이 어느 정도 길이가 나왔으면 무늬를 넣어 볼게요. 모크 케이블 무늬는 보통 세 코를 사용하는데요. 저는 2단 고무단 위에 표현을 할 거라서 코늘림으로 세 코를 만든 후 전체 5단에 걸쳐 무늬를 완성할 거예요. 무늬 넣기 부분만 끊어서 살펴보면은 먼저 무늬의 시작단입니다.
겉뜨기 구간 앞에서 바늘 비우기로 한 코를 늘립니다.
늘린 코로
뒤에 겉뜨기한 두 코를 덮어 씌워 가로선을 표현합니다.
이 가로선은 고무뜨기의 겉뜨기 라인을 한 칸씩 걸러가며 떠줍니다. 무늬 두 번째 단 앞단에서 준비된 가로선 위에 겉뜨기 두 코 사이에 바늘 비우기로 코늘림을 합니다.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두 코가 세 코가 되었어요. 그 다음 단 무늬 세 번째, 네 번째 단은 바늘 비우기를 포함한 세 코 위에 겉뜨기를 두 단 쌓아줍니다.
겉뜨기를 쌓으면서 앞단에 바늘 비우기한 아일렛 형태가 더욱 드러나게 될 거예요. 무늬 다섯 번째 단은 무늬를 정리해 줄 텐데요. 잠깐 세 코였던 무늬 구간을 다시 두 코로 정리하여 베이스가 되는 2단 고무단 리듬으로 돌아갈 거예요.
첫 코는 걸러뜨기 하고요. 그 다음 겉뜨기 한 두 코를 덮어 씌웁니다.
이 마무리단 차례는 뜨개질하면서 몇 단째인지 세어도 되지만 무늬가 꽤 반복되기 때문에 육안으로 형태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단을 닫아줄 차례인지 알려면 무늬 구간에서 왼쪽 마지막 겉뜨기 단에 코를 세어보세요. 바늘 위에 걸린 코를 빼고 아랫부분이 하나, 둘, 셋 이 모양이 보이면 무늬를 닫아줄 차례예요. 주의하실 점은 이 겉뜨기 세 단을 먼저 확인하고 나서 첫 코 걸러뜨기 후 무늬를 닫아줍니다. 동작의 순서를 기억하세요. 이렇게 무늬 넣기를 숙지하였으면 무늬의 간격을 살펴볼게요. 좌우 간격은 겉뜨기 줄 하나 걸러 한 번, 상하 간격은 앞에 무늬의 마지막 가로선에서 위로 겉뜨기가 하나, 두 개 쌓인 모양을 확인하세요. 바늘 위에 코를 제외하고 세었어요. 이 모양이 확인되면 한 줄 건너서 무늬를 시작합니다. 이 부분은 도안을 참조하세요. 이 같은 규칙으로 패턴을 쌓아가는데 발목을 덮을 만한 길이가 되었다면 발 뒤꿈치가 나올 수 있는 구멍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코를 없애려는 구간을 마커핀으로 표시했는데요. 마지막 코까지 없애려면 마커핀 넘어서 한 코를 더 덮어야 구간 안에 코가 전부 없어져요.
코막음 기법으로 구간을 닫아주세요. 코막음 구간이 끝났을 때 안뜨기 구간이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지 모양을 확인하세요. 안뜨기 2개. 나머지 구간은 고무뜨기를 마저 한 바퀴 돌아옵니다. 이번 단에서는 앞에 단에서 없앤 코를 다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중간에 코를 만들 때는 실을 한 가닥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가닥으로 코를 잡을 수 있는 기법 중에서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없앤 코만큼 다시 코를 만들었으면 이렇게 브릿지 형태로 구간을 이어갑니다. 바로 이어지는 안뜨기 2번. 그리고 브릿지 연결 후 나오는 겉뜨기 라인에서 바로 무늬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상하 좌우 간격을 지켜서 규칙적인 무늬를 표현해 보세요. 뒤꿈치 구간이 지나서 그 위로 쌓는 구간은 발바닥을 덮을 거예요. 어느 정도 높이가 쌓아졌으면 무늬 없이 2단 고무뜨기를 쌓아줍니다. 코막음 마무리 역시 신축성 있는 코막음 기법을 사용합니다.
코마금까지 되었으면 자투리 실을 정리합니다.
이 앵클워머 같은 경우는 길이 변경을 해서 길게도 변형할 수 있는데요. 종아리로 갈수록 둘레가 넓기 때문에 시작 후에 코수를 변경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은 개인 게이지까지 감안하셔야 해요. 너무 넓게 잡아서 헐렁하면 신발에 착용했을 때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오히려 살짝 타이트하게 빠지는 게 착용감이 좋습니다.